몸도 마음도 꽁꽁 얼어붙는 계절 겨울. 연말이 다가오면 소외된 이들에게 포근한 어머니의 마음을 나누며 희망을 전하는 무대가 열립니다. 바로 20년째 이어지고 있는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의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입니다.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는 한 해를 마무리하며 따뜻한 마음과 희망의 노래로 생명이 위급한 어린이를 비롯해 재난, 질병, 빈곤 등 어려움에 처한 지구촌 가족을 돕고 어머니 사랑을 나누는 복지 행사입니다. 지난 2000년 서울 정동 이벤트홀에서 한국의 심장병 어린이들에게 새 생명을 선물한 것을 시작으로 20년 넘는 세월 동안 국내외의 심장병, 희귀난치병 어린이의 수술비와 치료비를 지원해왔습니다. 현재는 어머니의 사랑으로 지구촌을 따뜻하게 하겠다는 장길자 국제위러브유운동본부 명예회장의 뜻을 따라 청소년 가장 및 저소득 가정 어린이들과 독거노인, 외국인 재해근로자, 다문화 가정, 각종 재난으로 고통받는 지구촌 이웃 등 다양한 계층으로 지원 범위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에는 국제위러브유 회원들뿐만 아니라 매년 다양한 계층의 인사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2023년에 개최된 제21회 콘서트에는 보건복지부, 서울특별시, 유엔아동권리협약 한국NPO연대, 한국아동학대 예방협회, 인천세종병원이 후원하고 법조, 문화, 교육, 언론 등 각계 인사와 라오스, 벨라루스, 몽골, 이라크, 리비아, 시에라리온 등 10여 개국 주한 외교사절이 참여하여 자리를 빛냈습니다. 제21회 콘서트에서는 국내 복지소외 가정 및 다문화 가정 총 141세대, 모로코 지진 및 리비아 홍수로 인한 이재민, 기후변화로 인한 해수면 상승의 위협을 받는 통가, 투발루, 동티모르, 바누아투, 사모아 등 5개국을 지원하고자 총 2억 6천만 원의 기금을 전달했는데, 통가 유엔 대사와 바누아투 유엔 대사는 축전 영상을 통해 감사를 표하고 지속적인 협력을 요청했습니다. 또한 주한 리비아 대사관 참사관은 지난 9월 대홍수 이후 리비아의 상황은 좋아지고 있지만 여전히 많은 지원이 필요하다. 위러브유의 지원은 한국과 리비아 간 연대에도 힘이 될 것이다. 이 도움을 잊지 않겠다라는 인터뷰를 통해 감사를 전했습니다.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는 자선활동이자 동시에 콘서트인 만큼 재능 기부로 동참하는 가수들을 빼놓을 수 없습니다. 코로나19 팬데믹을 지나 4년 만에 개최된 제21회 콘서트에서는 매년 맑고 발랄한 모습으로 함박웃음을 선사하는 새생명 어린이 합창단과 가수 이용, 이승훈, 김성환, 김종환, 리아킴, 윤태규, 정수라와 소프라노 박미애, 강민성, 테너 윤승환, 바리톤 오유석 등 성악가들이 오랜만에 찾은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 무대에서 벅찬 마음을 표현하며 아낌없는 에너지를 발산했습니다.
이날 가수 이용은 예전과 달리 전 세계 소식을 다 알 수 있지만 선뜻 남을 돕기는 어려운 시대에 이 자리를 통해 지구촌 이웃에게 재능 기부로 온정을 전할 수 있어 감사하다라며 소회를 밝혔고, 객석에서 터져나온 앙코르 요청에 자신의 대표곡 중 하나인 아 대한민국으로 콘서트의 대미를 장식한 가수 정수라는 이 무대가 얼마나 그리웠는지 모른다. 늘 한 해를 보람차고 행복하게 마무리해준 공연이기에 설레는 마음으로 달려왔다. 앞으로도 위러브유와 함께 어려운 이들에게 힘이 되어주며 용기와 사랑을 전하고 싶다라며 소감을 밝혔습니다. 새생명 사랑의 콘서트는 국가와 인종, 민족, 언어, 문화를 초월한 글로벌 복지 교류의 장이자 어머니의 사랑을 중심으로 한 지구촌 화합의 자리입니다. 누구도 소외되지 않고 온 인류가 행복을 누리는 날까지 국제 위러브유의 어머니 사랑과 희망의 노래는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